습진 환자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서울에 있는 권사님께서 다른 지역을 지나시다가 저희 교회 들리셔서 기도를 받고 가셨어요. 그때는 습진이 있는 줄 제가 몰랐고, 대신 손에 결절종이라든지 다른 뭡니까 이거 손가락 근총 이렇게 탁 손 나는 거, 그 터널 증후군, 손가락 터널 증후군, 그게 방아쇠 증후군 그게 있었던 분이었는데 선포하고 난 이후에 올라가면서 그게 다 나았어요. 차 안에서. 근데 집에 가서 다시 연락이 와서 손에 습진이 너무 심해. 그래서 이 습진 치료되기 전에 모습 보세요. 치료되기 전, 예, 잘 보이진 않은 것 같은데 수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전화로 제가 기도를 하고 17일 날 사진입니다. 17일 날 사진, 9월 17일. 그리고 계속 선포하면서 기도하라고. 그래 우리 문자가 왔어요. 사진하고. 병원에 가서 약을 먹으면 늘 조금 낫다가 똑같고 똑같고 너무 독해서 먹지도 못한대요. 근데 17일 날 사진 찍었던 사진이 어제 온 사진입니다. 손이 완전히 깨끗하게 졌죠. 아무것도 없어졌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습진 기도는 선포해놓고 바로 싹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게 계속해서 매일매일 예수께서 치유하십니다. 주님 있으면 이렇게 선포하면서 계속 기도하시면 점점 점점 좋아지고요. 또 습진에 필요한 좋은 피부 그런 개발된 특효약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기도하면서 함께 바르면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이분은 그런 건 아니고 선포문에서 나온 분이 강권사님이라고, 예, 기도하겠습니다. 습진 있는 분들은 습진 부위에 손을 얹으시고, 유튜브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도 습진 있는 분들은 손에 손을 얹으시고 우리 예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부족한 종을 들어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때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듯이 부족한 종을 통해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시옵소서. 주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당신의 거룩한 택한 백성들이 질병으로 고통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오늘은 습진을 치료하라 주께서 명령하셨사오니 습진으로 고통하고 있는 영혼들을 우리 주님이 친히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습진에서 고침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침받을지어다. 기도자의 능력도 아니요, 우리의 믿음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고침받을지어다. 습진 고침받을지어다. 주님께서 습진을 친히 치유하십니다. 예수께서 친히 치유하십니다. 주님이 치유하십니다. 예수께서 친히 치유하셨습니다. 주님이 치유하셨습니다. 주님이 치유하셨습니다.
주님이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즉석에서 치료되지 못한 자들은 계속해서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갈 때에 주님이 계속해서 치유하여 줄 줄 믿습니다. 습진에서 놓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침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고침받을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습진은 떠나갈지어다. 습진에서 고침받을지어다. 예수께서 습진을 치유하십니다. 예수께서 습진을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주의 말씀을 듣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음에 감사와 감격으로 헌신과 예물과 봉사와 모든 섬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남을 사랑하고 아끼며 용서할 수 있도록 구원의 감격에 생명책에 이름 기록된 것을 기뻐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